광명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첨단 미래도시를 만들어가는 매우 중차대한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. 이 과정에 시민과 함께 일하면서 그야말로 미래 첨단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광명시장 박수원입니다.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사업이 오랫동안 준비를 해왔는데요. 지난 6월 3일 날 일반 산업단지는 착공을 시작했습니다. 하반기에 첨단 산업단지하고 유통단지가 착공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내년 초에 공공주택지구도 착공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전문가들이 성남 판교보다 이 광명시흥 테크노밸리가 훨씬 나아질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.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KTX 광명역이 있어서 교통이 아주 좋고, 또 거기에 직주 근접할 수 있는 23만 평의 공동주택지구가 들어서게 되거든요. 그래서 직주 근접할 수 있는 일자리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아마 전국에 있는 많은 강소기업, 중견기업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, 새로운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R&D 기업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. 이곳에 테크노밸리 사업이 다 완성이 되면 약 4만 명의 일자리, 그리고 2조 2,500억 정도의 생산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업들을 차질 없이 잘 진행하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내년 3월에 지구지정을 목표로 해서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국토부 LH 안에서 여러 가지 논의를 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일자리와 주거와 교육이 있는 그런 첨단 미래도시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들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. 더불어서 이 수도권 지역의 서부권 지역의 광역교통망 체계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3기 신도시 조성사업할 때 새로운 교통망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. KTX 광명역과 GTX B노선 신도림까지 연결하는 지하철도 조성을 하고요. 그 안에 BRT도 구축을 하고, 또 서울로 넘어갈 수 있는 교량을 신설하는 등 다양한 교통망 체계 확보를 위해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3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큰 단지이기 때문에 국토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사업을 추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희 광명시가 남아있는 마지막 개발용지이기 때문에 미래 100년을 내다보고 저희도 이 사업들을 체계적으로 잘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광명동굴을 개발한 지 11년이 됐습니다. 지금까지 총 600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갔는데요. 이 광명동굴을 좀 장기적으로 관광도시로 육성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 주변에 광명동굴과 연계된 문화복합단지를 조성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해서 그 사업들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주거단지와 스파, 상업시설, 그리고 자연주의 테마파크에 맞는 여러 가지 새로운 시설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수도권 지역의 많은 시민들이 2박 3일 정도 체류할 수 있는 그런 복합단지가 조성이 돼서 아마 광명시의 지역의 산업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민선 7기 시장직을 맡아서 일하면서 시민과 함께 일하는 대표도시가 되겠다는 이념으로 그동안 일을 해왔습니다. 모든 행정과 정책 과정에서 시민들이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시민 참여를 독려해왔습니다. 현재 진행되고 있는 광명시 테크노밸리 사업, 그리고 3기 신도시 사업, 그리고 이 동굴 앞에 17만 평의 도시개발 사업, 이 사업들이 다 진행이 되면 서부권 지역의 광명뿐만 아니라 인근 지방정부와 연계해서 새로운 경제, 문화 벨트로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아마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최고의 첨단 미래도시로 성장해 나갈 겁니다.